그 NMR 실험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NMR 이제 핵자기 공명을 측정할 이 오실로스코프가 필요하고, 이거는 이제 20 Hz 이상으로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파워선을 여기 연결하고, 네, 오실로스코프를 켜줍니다. 그리고 오실로스코프와 이 NMR 장치를 연결할 이 chamber하고 ESI NMR 콘솔하고 이 코일이 있는 이런 장치가 있는데 NMR mount라고 적혀있죠. 이것도 있어야 되고, 이 두 줄로 여기 보시면 차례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왼쪽엔 왼쪽 거, 오른쪽엔 오른쪽 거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도 전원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 전원 를 연결을 하고 어댑터를 연결을 하고 여기 남은 구멍에 끼워줍니다. 그러면 전원이 들어오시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, 이게 이제 중요한데 NMR probe 이거를 여기다 끼워주십니다. 그래서 이 글리세린 시료가 이 보시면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 NMR probe에서 핵자기 공명을 측정하고 flip을 측정해서 여기에다가 이 진동수가 이 코일로 보내주면 이 자기장이 걸리면서 이 글리세린이 그 핵자기 공명을 하면서 이 NMR probe에 측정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 연결을 하고 여기 끼우고 여기 끼우고 그 다음에 NMR probe도 여기 probe in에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오실로스코프로 전자의, 아니 전자래, 저거 공명 진동수를, 이 피크가 나오는 공명 진동수를 찾아야 되니까 이 signal out에 채널 1을 연결하고 signal out에 채널 1을 연결하고 field out에 채널 2를 연결합니다.
그러면 이제 조립은 다 끝났는데요. 오실로스코프 세팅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제일 간편한 건 auto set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지금 보기가 너무 불편하니까 포지션을 이렇게 버튼처럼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 0으로 옵니다. 0으로. 그 다음에 이 트리거 메뉴를 누르고 슬로프를 폴링 슬로프로 설정을 해서 이렇게 나오는 폴링 슬로프로 설정을 해서 이렇게 나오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좀 보기가 불편하니까 이것도 push to zero 해주시고 스케일도 이거를 한쪽에 맞춰주세요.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위에 나오죠. 이거를 한 파장만 나오게 여기로 옮겨주시고 이제 측정을 하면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측정을 하면 되겠죠. 네. 이제 여기서 이 코일에 걸어주는 진동수를 바꾸면서 이 글리세린의 그 핵자기 공명, 그러니까 공명 진동수가 됐을 때 이 오실로스코프에서 피크가 나타날 것입니다. 그래서 계속 만지다가 sensitive도 이게 간헐적으로 깜빡일 때를 찾아서 거기에 맞춰주시면 됩니다. 대충 이 정도. 그리고 진동수 만져가면서 frequency 만져가면서 이제 여기에 나오는 이제 기다리다 보면은 이 글리세린을 플립을 하면서 나오는 피크가 있을 겁니다. 그거를 이 스탑 버튼을 눌러서 멈춰주시면 쉽게 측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끝입니다.